오늘도 하루의 첫 시간 우리 하나님 앞에 성별해 드리는 여러분 모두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또 사랑과 능력이 오늘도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은 창세기 13장의 말씀을 중심으로 갈림길에 설 때, 갈림길에 설 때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산길을 걷다 보면 갈림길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어느 쪽으로 가야 하지 멈춰서 고민하게 됩니다. 그런데 어느새 우리는 그 갈림길에 이미 우리를 목적지로 인도하는 표식이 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바로 나뭇가지에 묶여있는 많은 끈들이죠. 그 끈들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앞서 산에 올랐던 사람들이 산길을 걷다가 이 갈림길에서 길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메어놓은 표식입니다. 그래서 그 끈들을 따라가다 보면 목적지에 다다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안전 표식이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가 걷는 인생길에도 수많은 갈림길을 만나게 됩니다. 진로의 선택이든 인간관계의 설정이든 신앙의 방향이든 그 수많은 갈림길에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 멈춰서 있을 때 우리를 안전하게 이끌어가는 그런 표식이 있다는 겁니다. 그런 믿음의 안전 표식, 오늘 본문의 말씀은 그것에 대해서 우리에게 잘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두 가지 우리가 기억해야 될 중요한 교훈의 메시지를 여러분에게 전하고 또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자, 첫 번째로는 본질에 집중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본질에 집중해야 한다. 자, 누구나 물질의 풍요로움을 누리며 살고 싶어 합니다. 물론 자발적 가난을 택하는 분들도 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 물질의 축복을 받고 싶어 합니다. 오늘 본문의 아브라함도 그런 면에서 참 물질의 풍요로움을 누리면서 살아갔던 거예요. 창세기 13장 2절에 보면 아브라함에게 가축과 은과 금이 풍부하였더라. 그가 부자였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또 5절의 말씀을 보면 아브라함의 일행 롯도 양과 소와 장막이 있으므로, 바로 아브라함과 함께 믿음의 길을 따라 나섰던 롯도 축복을 받고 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복된 일입니까? 그런데 중요한 건 그 풍요로움이 삶을 뒤흔드는 문제로 표출되어져 버렸다는 거예요. 그 문제가 7절입니다. 그러므로 아브라함의 가축의 목자와 롯의 가축의 목자가 서로 다투고 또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도 그 땅에 거주하였는지라. 바로 아브라함의 가축의 목자, 롯의 가축의 목자가 서로 다투었습니다. 그 땅에서 함께 살아가다 부딪힘이 계속 생겨났다는 겁니다. 자, 이런 여러 상황들 앞에서 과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내야 할까? 이 풍요로움은 축복인가? 아니면 이 풍요로움은 시험인가? 이런 여러 생각이 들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그럴 때에 아브라함은 과연 어떻게 했느냐는 거예요. 약속의 땅으로 향하는 여정 속에 다툼이 일어나고 있는 현실보다는 하나님과의 약속이라는 본질, 그것을 이 아브라함은 마음에 깊이 새겨두어서 이런 제안을 합니다. 창세기 13장 8절입니다. 우리 잘 아는 말씀이죠. 아브라함이 롯에게 이르되 우리는 한 친족이라. 나나 너나 내 목자나 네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이 말은 그저 단순한 감정의 호소, 그게 아닙니다. 상황이 아무리 달라진다 한들 변하지 않아야 되는 그 관계, 변하지 말아야 되는 그 믿음의 관계, 이것을 지켜내겠다고 하는 신앙의 선언이 오늘 23장 8절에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게 아브라함이 생각하고 붙잡은 본질이라는 겁니다. 그는 어떤 것이 내게 더 이익이 될까? 그것에 집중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약속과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관계, 그 본질을 지키려고 부단히 애쓰고 노력했다는 거예요. 우리는 흔히 그러지 않습니까? 갈림길에 설 때마다 어느 게 내게 더 유익일까? 우리 그런 고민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 신앙인으로서 우리는 어떤 게 우리가 지켜내야 될 본질일까? 이것을 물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 신앙의 본질에 집중하는 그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기억해 주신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이것을 꼭 기억하고 오늘 본질이 무엇인가를 질문하는 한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로는요, 보이는 대로 판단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보이는 대로 판단해서는 안 된다.
그러니까 이거는 다시 말하면 내가 보이는 대로, 그냥 보여지는 대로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보아야 되는 것을 보라, 이런 의미를 담아내고 있다는 거예요. 자, 아브라함은 이 다툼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죠. 그래서 우리는 한 친족이다, 이 본질을 붙잡았고, 그리고 나서 이런 제안을 합니다. 이게 엄청난 제안이죠. 창세기 13장 9절입니다. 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자, 이것은요, 세상에 볼 때는 가장 어리석은 선택인 거예요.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강점들, 자기가 가지고 있는 권리, 이런 것들을 그냥 다 내려놔 버린, 아무것도 손에 쥐지 않고 백기를 두고 백기 투항한 것과 같은 그런 모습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나 이걸 아브라함은 몰랐을까요? 아브라함이 바보입니까? 아브라함도 알아요. 이런 세상에 볼 때 가장 우둔한 거지만 아브라함이 볼 때는 이것이 본질을 지켜내는 가장 중요한 방법이기 때문에 자신은 이런 제안을 해 나갔다는 거죠. 그런데 어떻습니까? 그 호의를 받았던 롯은요, 이 보편적인 사람들의 그런 생각에서 크게 벗어나지를 않았습니다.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10절과 11절에 보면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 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그러므로 롯이 요단 온 지역을 택하고 동으로 옮기니 그들이 서로 떠난지라. 롯은요, 보이는 대로 선택했습니다. 자, 눈을 들어 보았습니다. 좌로 갈까 우로 갈까 보았더니, 그랬더니 보여진 땅이 있는데 그게 요단 지역이었습니다. 거기를 보니까 너무 아름다웠어요. 마치 여호와의 동산 같았다, 이렇게까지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건 여호와의 동산 같았지만 여호와의 동산은 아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게 보여졌을 뿐이라고 하는 거죠. 이제 롯의 시선은요, 그 풍요에 머물렀어요. 그리고는요, 요단 온 지역을 택하고, 그리고는 동으로 동으로 움직여 가다가 결국 어디까지 가게 되어졌느냐? 소돔에 이르렀다고 말합니다. 자, 12절 13절을 보시면 아브람은 가나안 땅에 거주하였고 롯은 그 지역의 도시들에 머무르며 그 장막을 옮겨 소돔까지 이르렀더라. 소돔 사람은 여호와 앞에 악하며 큰 죄인이었더라.
롯은 자기가 보여진 대로 그것을 쫓아서 달려갔습니다. 그랬더니 소돔에 이르렀고 그 소돔은 어떤 곳이냐? 여호와 앞에 악하며 큰 죄인이었다. 여호와 앞에 악했다고 말을 합니다. 여호와의 동산처럼 보였던 땅이었는데 결국은 여호와 앞에 악한 곳이 되어 버렸다. 실상이 그렇다는 이야기인 거예요. 오늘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사람은 눈에 보이는 대로 판단하기 마련입니다. 그게 강력하거든요. 그렇지만 믿음의 사람은요, 보이는 현실보다 말씀, 그 말씀이 이끌어가는 담겨있는 약속을 바라보며 믿음의 시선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우리 이걸 놓치면은 안 됩니다. 보여지는 대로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보아야 될 걸 보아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아브라함을 불러내셨습니다. 이때 아브라함의 마음은 어떻겠습니까? 아브라함 마음도 얼마나 속상하겠어요. 내가 롯을 생각하는 것만큼 롯은 나 생각하지 않는구나. 어찌 보면 마음에 괘씸한 마음도 많이 들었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상실감에 있을 법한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불러내셔서 어떻게 하시나 보세요. 창세기 13장 14절 15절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보이는 땅을 바라보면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 같으니까 떠났던 것이 롯 아닙니까? 그런데 아브라함에게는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줄 것이다. 하나님의 약속이 담긴 땅으로 그것을 믿음의 땅으로 보게 만드시더라는 거죠. 자, 17절에도 이런 말씀이 있어요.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횡으로 두루 다녀보라. 내가 그것을 네게 주리라. 종과 횡으로 두루 다녀보는 땅, 그저 그 객관적인 땅이 아니라 내가 그것을 네게 주리라. 하나님의 약속이 담긴 땅, 그것으로 바꾸어 가지고 보게 하시더라는 거죠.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건 뭡니까? 바로 내가 그것을 네게 주리라. 그 약속이 담긴 땅. 오늘 내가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영원히 이르리라. 바로 약속이 담겨있는 땅. 우리는 이것을 보아야 한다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신 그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땅을 믿음의 시선으로 아브라함이 보기를 원하셨던 거죠. 그 다음에 아브라함은 어땠습니까? 그 약속의 말씀을 다 붙들고 18절에 이에 아브라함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그 약속의 말씀을 바라보고 그 땅을 바라보며 그 하나님의 약속이 담긴 거구나. 그 약속의 땅을 종과 횡으로 걸어가면서 아, 하나님께서 이 땅을 허락하시는 거구나. 이 약속을 가슴에 새기고 제단을 쌓고 예배를 드렸다라는 거죠. 그러니 이 예배는요, 믿음의 응답인 거예요. 내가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주실 걸 믿습니다 하는 믿음의 응답으로 예배의 단을 쌓게 된다는 거죠. 오늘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게 뭡니까? 세상은요, 보여줄 테니 보이는 대로 판단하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속기 일수예요. 우린 다 알지 못하거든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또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내가 믿음의 눈으로 보아야 될 걸 보면서 본질을 붙잡고 살아가는 것, 이게 승리하는 인생, 축복의 인생이 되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 수많은 갈림길에 놓일 때가 있어요. 여러분, 그때 보이는 대로 가는 인생이 아니라 잠시 멈춰서서 무엇이 본질일까? 내가 지금 보이는 대로 판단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이런 질문 앞에 서며 내가 하나님 앞에 이 길을 맡기고 또 믿음으로 한 걸음씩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하나님은 본질을 붙잡는 자에게 약속을 이루세요. 또 말씀을 따라 걷는 자에게 하나님은 길을 열어 주신다는 겁니다. 이런 귀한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오늘도 승리해가는 우리 낙원의 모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